코미디언 조세호가 아내의 모습을 공개했다. 조세호는 지난 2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허니문 in 이탈리아라는 문구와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에는 조세호가 아내와 함께 이탈리아에 신혼여행을 다녀온 영상이 담겼다. 이탈리아의 여러 곳을 배경으로 아내가 나타나 조세호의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 담긴 가운데 아내의 큰 키와 모델 같은 분위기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한편 조세호는 지난해 10월 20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9세 연하 비아내인 연인과 결혼식을 올렸다. 친구 남창희가 사회를, 배우 이동욱이 축사를 맡았다. 조세호의 은사인 전유성이 결혼식 주례를 맡았다. 또한 가수 김범수, 태양, 거미가 축가로 결혼식을 축복했다. 조세호는 결혼식 다음 날인 10월 21일부터 약 열흘 동안 신혼여행을 다녀왔으며 용산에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다.